다음은 보조 배터리 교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0초면 교환이 가능하다고 해서 직접 와봤습니다. 정확한 측정을 위해 한 번도 갈아보지 않은 제가 컷 편집 없이 one take로 시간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충전소인 쿠루스테이션은 아래 링크로 확인 가능합니다. 전국까지는 아니지만 꽤나 많은 위치에서 이용이 가능한 거로 보입니다. 전에 듣기론 점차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쿠루 BSS 무제한 이용이 가능한 1년 약정 금액은 월 11만원이며 1년 약정 이후에는 저렴한 요금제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월 11만원이 비싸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위 정보와 같이 초기 비용, 유지 비용 여러가지 생각해본다면 큰 부담 없는 금액이라 생각이 듭니다. 실제 전업으로 배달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 12시간 기준 쿠루스테이션에 3, 4번 정도 방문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찾아가야 한다는 귀찮음이 있겠지만 생각해보면 주유소도 찾아가야 하는 건 똑같습니다. 타사 제품들은 주행거리 정부 인증이 안 되어 있는 차량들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 전기 스쿠터는 정부에서 127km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실제 주행거리는 127km보단 짧겠지만 타사 대비 주행거리가 가장 광고와 근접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배터리 교환 시간은 첫 경험 기준 1분 정도 걸렸습니다. 쿠루스테이션이 익숙해진다면 정말 20초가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